안녕하십니까, 심짱입니다.
킹라바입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요, 골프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 골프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어, 연습장 선택 가이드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렇죠.
네.
골프는 잘 치기 위해서 연습이 필수인 뭐 종목 중에 하나니까.
네. 네, 연습도 해야 되고 레슨도 받아야 되고, 그래서 이제 연습장을 선택할 때 어, 뭔가 여러분들한테 가이드라인을 좀 주도록 하는 영상이고요.
예. 그렇죠. 네. 어, 이게 이제 가장 기초 가이드라인이니까요.
어, 네. 네.
혹시 요 정도 과정을 좀 넘어서신 분들 있잖아요. 구력이 좀 있다거나 이미 연습을 충분히 하신 분들은 한테는 어 이거 이런 거죠.
네.
그 주변에 누가 입문자가 생겨서 골프를 하겠다고 같이 하겠다는 사람이 생겼을 때 어 구구절절히 막 설명해 주시기 번거로우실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요 영상을 이렇게 해가지고 쫙 던져주세요.
네, 그렇죠.
예, 요거 보면은 어 거기서 자세히 설명 다 해놨어.
네.
이러면 좀 편하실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제 막 골프를 주변에서 나 어떻게 해야 되니? 근데 좀 알려줬는데, 아, 다음날에 또 물어보고, 또 왔는데 또 물어보고, 그러면 이 영상을 딱 휴대폰에서 자, 봐라.
그렇죠. 네. <laughs> 헷갈려하고, 네.
이제 그만 물어봐.
어, 그렇지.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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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자, 골프를 여러분들이 이제 시작을 딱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고민스러운 게 이제 슬슬 돼요.
그렇죠, 그렇죠.
네.
굉장히 많죠.
일단 여기서부터 두 라인으로 딱 나눕니다. 하나, 연습장에서, 연습장에서 골프를 하고 배울 것인가.
네. 그렇죠.
두 번째 라인, 독학으로 배울 것인가 라는 부분이 있죠.
아, 그렇죠. 예. 첫 번째 생기는 가장 큰 갈림길이고요. 여기서 뭐 서로 간의 사례나 뭐 이런 게 많이 다르기 때문에 뭐 어느 쪽이 좋다라고는 말하기가 좀 그렇지만 그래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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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사실 영상에도 이 독학 골퍼를 위한 셀프 골프 레슨을 해가지고 이제 독학 혼자서도 골프를 할 수 있어요 라고 이제 만든 것도 있죠.
네,
뭐 이런 거 보고 하시면서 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시고요.
네,
또 지인, 지인분들이 골프를 알려주는, 좀 치시는 분들 알려주는 요, 요런 방식으로도 택하기도 하시죠.
그렇죠. 그렇죠. 예, 주변 지인 중에 유독 골프를 빨리 하신 분께서 이제 또 새로운 입문자가 생겼을 때 이렇게 좀 접근을 좀 용이하게 해주기 위한 뭐 좋은 뭐 하나의 문화죠, 이것도.
네. 골프를 잘 하시는 분. 네. 네. 네.
예,
네, 뭐, 뭐, 뭐 장단점이 있겠다만, 오늘 이 시간에는 그 독학을 빼고, 독학을 빼고 연습장을 여러분들이 등록을 한다면 어떠한 가이드라인을 좀 필요할 것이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가이드라인이 좀 필요할 것이다 생각을 해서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골프 연, 골프장을 이제 딱 내가 처음이에요.
네,
그 등록을 딱 하려고 해요.
그렇죠.
그러면 두 가지 라인이 딱 생깁니다. 이제 두 가지.
거기서 또 두 가지가, 예,
실외 연습장이라는 게 있고요.
네,
실내 연습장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렇죠.
실외 연습장은 여러분들 차 타고 가시다 보면 그물망으로 뭔가 연습장이 이렇게 쫙 이렇게 쳐져 있는 데가 있어요. 그물망으로 이렇게 턱 커버시켜주는 직사각형, 네, 쭉 있는데 그곳을 실외 연습장이라고 하고요.
그렇죠.
실내 연습장은 건물 안에 있는 이제 앞에 천으로 돼 있거나 아니면 스크린을 이용해서 이제 타석이 있는 곳, 그곳을 이제 실내 연습장이라고 합니다.
네. 그렇죠. 실외, 실내 구분.
거기서 이제 딱 걸림돌이 항상 있습니다.
그렇죠.
실내에서 배워야 돼, 실외에서 배워야 돼 라고 고민죠.
아, 고민되죠. 네.
킹라바는 어디서 배울래? 내가 골프를 처음이에요.
네.
어디서?
저는 그러니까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라면 첫 번째, 그러니까 집 가까운 거.
네. 네.
두 번째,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그 날씨 영향을 많이 받는 추위를 좀 많이 타니까 저는 이제 안 추운 거.
네. 네.
요런 게 뭐 의외로, 의외로 이런 게 나는 아직 골프의 매력이나 뭐가 중요한지 모르는 상태라면 요 두 개가 저에게는 좀 중요한 요소가 되겠죠.
네. 네, 그렇죠.
네.
어, 뭐 실내, 실외든 어쨌든 기본적으로 내 집 주변이나 회사 주변 근처가 선택하시는 게 일단은 올바르죠.
그렇죠. 네, 네.
네, 일단 뭐 접근성이 접, 뭐, 네, 그렇죠.
왜냐하면 핑계거리, 예, 핑계거리 하나가 줄어드는 거죠. 접근성이 딱 생기니까.
접근성이 좀 가까워야, 가까워야 내가 자주 가게 되니까 일단 동네를 선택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실외나 실외인데 뭐가 뭐 맞다 장단점 이게 없지만 제가 좀 나열을 좀 해드릴게요.
네. 아, 좋죠.
실외 연습장은요, 정말로 이제 공이 쳐서 날아가는 게 보입니다.
예.
그죠? 이제 땅 쳤는데 공이 쑥 날아가는 게 보이니까 현실에 가까워요.
그렇죠.
그죠? 현실에 가깝죠.
뭐 구십구 퍼센트 현실적인 거죠, 그거는.
그렇죠. 현- 상당히 현실적인 거죠.
네.
어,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실내 연습장은 앞이 가려져 있죠.
네.
지금처럼 뭐 저희가 뒷배경에 지금 여기, 여기가 되겠네요.
네, 요 정도 거리에서 쳐서 저 정도까지 날아가는.
뒷배경 이제, 예, 저 정도, 저기 약 한 삼 미터 뭐 한 오 미터, 사, 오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삼, 사, 사, 오? 예. 네.
앞이 막혀 있는 상태에서 치면 어떤 게 있냐면 폼을 집중하는 거죠. 내 손, 골프 스윙을 집중하기 위해서 실내 연습장에서 배운다.
그렇죠.
이제 내 폼, 어차피 실외 연습장 가도 폼에 집중하는 거지 공 날아가는 거에 집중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럼요.
그래서 이제 실내 연습장이, 어, 상당히 많고 이 두 가지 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는, 어, 한 곳은 그런 느낌, 제가 말한 현실적인 느낌, 이제 실내는 이제 폼에 집중하는 느낌, 이렇게 이제 좀 생각하시면 되고요. 단점은 또 뭐가 있을까요? 실외의 단점.
아, 이제 뭐 장점을 배제한 단점을 먼저 얘기 드리면은 이런 거죠.
네.
그 심리적으로 저 공이 나는 내 앞타석에 어, 다른 어떤 누가 치는 것처럼 내 공도 저렇게 날아가야 된다에 너무 만약에 빠져들면 내가 치고 있는 정작 내 모습은 이제 좀 그 자세히 볼 수 없거나 느낄 수 없잖아요.
네. 네.
그래서 폼이 약간은 좀 뭐 기본에서 벗어난다거나 그럴 수 있죠.
네. 쉽게 이탈되는 거죠.
그렇죠. 예, 예.
네.
또 반대로 어떤 초보자 그룹군에 있는 이제 반대로 또 실내는 요 단점을 실내로 빗대어서 얘기하면 정보가 알아서 차단되니까 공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 스윙 폼에 조금 집중할 수 있고 요거 딱 뒤집으면 되죠.
네. 네. 네.
내가 실내에서 만약에 그냥 치면 이게 잘 맞았어.
그렇죠.
이상해요.
근데 정말 잘 맞으신지 모르겠어.
<laughs> 그렇죠. 예, 예, 예.
<laughs> 이게 공이 안 나가니까.
골프라는 게, 예, 그렇죠.
예.
폼은 좀, 설마 공이 이렇게, 설마, 예, 모르는 거죠.
이게 정말 모르겠어. 어, 뭔가 느낌은 좋은데 이게 정말 결과는 뭔지 모르겠어.
예. 그렇죠. 서로 간의 장단점이 분명히 존재하는 거죠.
뭐 요렇게. 네. 자, 요런 장점과 단점이 이제 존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레슨이 있습니다.
네.
이제 내가 연습장은 이런 환경이야. 그럼 레슨은 어떤 것이 있냐면, 아, 레슨은 두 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실외든 실내든 어쨌든 레슨은 두 가지가 존재를 해요. 하나는 횟수제 레슨이라고 해서, 어, 어떻게 할까요? 휘, 피트니스 피티.
그렇죠. 피티.
피티를 받을 때 우리가 왜 시간 딱 잡아서 약속 잡고 왜 회당 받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네, 회당하는 레슨제가 있고요.
몇 회.
그 다음에 개월제라는 게 있습니다. 올 때마다 봐주는 거죠.
그렇죠.
올 때마다.
예, 날짜 기준으로 언제부터 언제까지.
그렇죠. 개월, 개월 단위로 나눠서 뭐 일월 일일부터 이월 일일까지 예를 들어서 한 달간 올 때마다 계속 봐줍니다 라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네. 연, 예, 연습장 쉬는 날 빼고.
네, 쉬는 날 빼고 뭐 정해진 날은 무조건 다 봐줍니다.
그렇죠.
이렇게 딱 되는 거죠. 그러면 뭐 어떤 것이 뭐 어느 게 좋을까요? 라는 부분은 그것도 또 장단점이 있습니다.
네.
횟수제는 명확하게 시간을 딱 정합니다. 내가 명확하게 정해서 그 시간만큼은 삼십 분이다. 삼십 분만큼은 코치님이 내 앞에서 딱 앞에 서서 명확하게 알려주고 이제 가시는 거죠.
그렇죠.
근데 개월제는 명확한 시간이 없습니다. 무언가 시간은 정합니다.
네.
연습장에서 대충 정하지만 꼭 그렇습니다 라고 얘기는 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죠. 그렇죠.
시간 딱 재고 이게, 이게 아니라 그런 방식이 아닌 거죠.
예.
요거의 또 장점과 단점은 뭘까요?
그렇죠. 장단점이 이제 이런 거죠.
네.
그, 그러니까 내가 이제 뭐 받아들이는 게 예를 들어 왜 그 운동신경이라고도 하는 설명을 듣고 내가 행했을 때 그 모습이 나는 좀 빨리빨리 바뀌더라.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요 하고 한 사람한테는 어찌 보면 오히려 횟수제가 좀 유리할 수도 있고요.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좀 나는 이게 기- 그 진도가 빠르지 않은 편이다. 이런 사람들한테는 오늘의 내 연습 요거랑 내일의 연습이 비슷비슷한 사람들한테는 보다 많은 횟수가 필요하니까 개월제가 유리할 수도 있고요.
네.
뭐 요 딱 요 정도의 차이가 나네요.
네. 네, 그렇죠. 크게 나눠서요. 근데 이 두 가지가 존재하지만 큰 차이로 보면 실외 연습장에는 횟수제가 많아요.
많은 편. 네, 그렇죠.
많은 편이에요.
많은 편이죠.
그 다음에 개월제는 실내 연습장이 많은 편이에요.
네.
이제 그 특정, 특징도 있어요.
그렇죠.
실외 연습장을 딱 가면 코치님이 딱 삼십 분 알려주고 다시 돌아와서 알려주는 그런 환경이 안 되죠. 크니까.
네, 굉장히 좀 넓은 공간이죠. 네, 네.
넓으니까 뭐 다시 와서 알려줄 수도 있죠. 근데 하지만 뭐, 뭐 너무 광범위하게 넓으니까 일단 한 번 하고 끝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실내는 한 번 알려줘도 다시 삥삥 돌면서 다시 또 눈 맞고 다시 하니까 또 알려주고, 어찌 보면 뭐, 뭐 만약에 이쁜 학생이에요. 뭐 이쁜 남자 학생이에요.
아, 예. 아, 이쁜 남자요.
네. 예, 이쁜 남자 학생이 이제 있으면 그 코치님이 계속 알려주겠죠.
아, 나는 이쁜 남자 학생이 아니라서 좀 그러면, 아, 좀 그럴 수 있겠네요.
사심이 들어가서. 그렇죠. 이쁜 남자 아니면 이제 코치님이 어, 아, 너 왜 이렇게 아이, 그래, 이러죠, 이거, 이거. 뭐 수 있는데, 그러니까 약간 기준점은 없어요. 다만 이제 잘 돌아와서 좀 벌, 벌 수 있다.
그럼요.
이런 조금 뭐, 어, 현실적인 것이 좀 있죠.
네. 네, 이 진짜 현실적인 거죠. 근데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럴 수도 있다.
네. 네.
이 정도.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또 비용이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래서, 어, 아무래도 횟수제가 비용이 좀 더 나가고요. 횟수제가 이제 아무래도 정확하게 인건비를 명확하게 계산한다고 보면 되겠죠.
네, 그렇죠.
현실적으로. 그리고 이제 개월제는 뭐 보통 그것도 뭐 좀 정해진 금액이 좀 있지만 그래도 횟수제보다는 딱 보면 어떻게 보면 훨씬 월등히 좀 저렴한 느낌은 좀 있어요.
아, 예. 예. 아, 근데 요 부분만큼은요, 어, 직접 영상으로 가이드를 받아보시는 것도 좋지만, 그, 이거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이 서울에 예를 들어 땅값이 비싼 동네에서 지금 시청을 하시고 계시면 그 지역의 레슨비나 뭐 연습장 이용료 금액과 반대로 약간은 좀 뭐 경기도든 약간 외곽 지역에서 이런 데서 골프를 또 하시면은 역시나 또 가격 차이가 너무 천차만별이니까 내가 집 근처에 어디 연습장을 가야지 하는 곳에 약 두 군데, 세 군데 이상 돌아다녀 보시면서 직접 가격을 알아보시는 게 가장 정확하죠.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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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뭐 비용이 또 왜 이렇게 천차만별인가요? 라는 부분 많이 느끼실 겁니다.
네.
그거는 정말로 뭐 현실적으로요.
네.
뭐 강남 한복판에 정말 땅값이 어마어마한 곳에 지으면 아무래도요, 뭐 그런 비율 대비 있고요.
어, 그렇죠.
또 거기에 걸맞게 이제 아무래도 뭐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면 좀 고위층, 뭐 좀 뭔가 이런 좀 사, 사회적 레벨이 높으신 분들이 딱 이게 뭔가 프라이빗한 거를 좀 원하시는 분들의 또 걸맞은 또 프로님도 있어야 되고 뭔가 서비스도 제공해야 되고 뭐 여러 면에 이제 부가적인 금액이 들어가다 보니까 높아질 수 있고요.
아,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뭐 좀 좀 그 정도까지 난 필요치 않아. 난 그냥 저렴한 곳에 뭐 적당히 난 이 정도 비용을 받을 거야. 뭐 이런 산출법으로 들어가고 주인이 직접 내가 여기 연습장을 운영하지만 내가 또 레슨도 해줘.
네.
그럼 뭐 굳이 뭐 프로님의 또 레슨비를 추가시키질 않을 거야 라고 하면 상대적으로 더 적어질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그게 이렇게 보시면 좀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개월제는 조금 좀 저렴한 편이고, 어, 편이고, 실외 연습장은 조금 뭐 횟수제는 좀 비싼 편이다. 예, 근데 그것이 어느 것이 먼저 더 낫다, 나, 나쁘다, 이거는 명확한 기준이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뭐, 뭐 예를 들어서 골프를 처음 딱 시작한다 한다면 보통 현실적으로는 뭐 분류가 있지만 실내 연습장에서 좀 하시는 분들이 좀 많지 않나요?
네, 그렇죠. 많은 편이죠. 그러니까 접근과 저- 예, 딱 입문 당시에는 하는 게 좀 그 외에 그도 그럴 것이 처음에 입문 당시에 이런 생각들을 좀 하잖아요.
네, 접근성과. 네,
과연 내가 골프를 좋아서 시작한 건지 아니면 왜 주변 분위기에 의해서 아, 내 동료들이 다들 골프 치는데 내가 대화가 안 돼서 골프를 시작한 건지 여러 사유가 있는데 이렇게 시작할 때 처음부터 실외 아주 멋진 곳에서 아주 많은 돈을 들여서 시작하시는 분들은 많지 않잖아요.
네, 네, 네.
내가 이걸 진짜 앞으로 좋아하게 될 건지 좋아할지 모르는 상태니까. 그러면 약간 저렴한 비용에서 접근들을 많이 하다 보니 실내 연습장이 좀 많은 편입니다.
그렇죠. 네, 아무래도 좀 비용도 좀 부담이 좀 적고, 그리고 요즘 뭐 실내 연습장에 또 스크린 타석이라고 해서 스크린 정보도 다 보여주고, 그러다 보니까 뭐 좀 많이 가시게 되는 거고요.
그렇죠. 예, 예. 네, 그렇죠.
또 아까 말한 대로 이 골프 시작이요, 자의반 타의반이에요.
<laughs> 맞아요.
이게 사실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죠.
내가 몸을 위해서 뭐 이런 경우도 있지만 주변이 워낙 그러니까 이거 안 할 수가 없어.
어, 네, 네, 네. 그러니까 과거랑 문화가 바뀌었잖아요. 이렇게 예를 들어, 어, 업무를 마치고 회식을 하고, 아, 뭐, 그러고 보통 예를 들어 이제 어떤 타 스포츠 당구장을 갔다라면 요새는 그런 느낌이 살짝 이렇게 스크린, 스크린 골프로.
네, 네, 네. 주변에, 예, 스크린 골프 주변에 뭐 건물마다 뭐 하나씩 있다는 얘기, 얘기 들어보셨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만큼 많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배울 수밖에 없는 것이고, 뭐 이렇게 해서 좀 처음에 그렇게 시작하시는 분들이 좀 많고 비용도 좀 저렴하니까.
그렇죠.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아, 아무것도 없이 그냥 스크린 골프 치면서 골프 입문하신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죠.
네,
그래 놓고 나중에 이제 매력을 느껴서 연습장을 등록하고 이런, 이런 이상한 <laughs> 케이스도 좀 있는데,
네, 그렇죠. 네, 네. 자, 이제 결과적으로 이제 요런 정도 느낌이고요.
예.
그래서 그러면 여러분들이 골프장을 이제 딱 문의를 먼저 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죠. 전화문의, 방문.
전화 문의나 뭐, 뭐 방문할 수 있는데, 그럼 뭘 물어봐야 될까?
네. 아, 요, 요, 요런 게 되게 포인트네요.
네,
그러니까 내가, 내가 꼭 얻어야 될 정보, 요런 거 정도 잘 기억하시면은 아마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네. 저는 뭐 경험이 있는 사람이라, 전화를 많이 받는 사람이라, 이제 대부분 통계치를 제가 명확하게 알아요.
아, 전화를 많이 받을. <laughs> 아, 정확한 정보 나가네요.
네. 네, 그래서 딱 물어보면 이제 뭐 보통 루틴이 다 똑같고 다 올바른 뭐 문의를 하시는 거죠.
네.
일단은 뭐 골프를 처음 하시려고 하는데, 뭐 만약에 골프를 처음 하시는데요.
네.
특별하게 뭐, 어, 일 개월, 이게 보통 골프 연습장은 삼 개월 단위가 많습니다.
그죠.
삼 개월, 육 개월, 십이 개월 단위가 많아서, 네, 보통 뭐 골프를 처음 하신다면 그냥 빠르게 삼 개월이 얼마인가요?
다 있지만, 네, 다 있는데, 네.
라고 물어보는 게 낫죠.
아, 그렇죠. 여러분들에게 그건 필요한 정보는 삼 개월 연습장 이용료 레슨비가 얼마인지가 필요한 정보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삼 개월 이용료와 레슨비가 얼마냐라는 정보와, 그 다음에 또, 어, 레슨은 몇 회를 해주나요?
음. 아, 그렇죠.
어, 월화, 수, 목, 금 중에 뭐 월화, 목, 금인지 월화, 수, 금인지 이런 기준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니면 주 사 일인지 주 오 일인지 이게 얼마나 해주시나요?
네. 그렇죠.
라는 거 문의와, 두 번째 실내 연습장 같은 경우는 딱 그냥 이렇게 물어보시면 돼요. 어, 몇 분 레슨 해주나요?
그렇죠.
네.
네. 네.
그 보통 골프 연습장이 그 부분에서 상당히 좀, 어, 대답하기가 뭐 명확하지 않은 곳도 있을 수 있어요. 말 그대로 정말로 개월제란 매일 올 때마다 막 봐주는 곳이니까 한 분에 막 삼십 분, 막 한 시간씩 봐줄 수는 없거든요.
네, 네.
시, 그건 횟수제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거의 그 정도 횟수제인데, 그래서 그래도 대충 명확하게 한 어느 정도로 한 봐주시는지 이렇게 잠깐 물어봐 주시고, 어, 그다음 뭐 두 번째는 뭐 좀 더 디테일하게 레슨에 물어보고 싶으면 그 시간 이후에는 안 봐주시나요?
음.
<laughs> 아, 내가 막, 자, 십오 분 봐줌, 봐드립니다.
그렇죠.
이십 분 봐드립니다. 어우, 뭐 괜찮네요.
네. 음.
그 이후에 전혀 안 봐주시나요? 그러면 어, 뭐 돌아다니다가 뭐 봐줄 수 있죠. 네, 뭐 이런 얘기를 뭐 만약에 레슨에 아주 디테일하게 알고 싶으시면 정말로 이렇게 봐주고 끝내는 건지, 아니면 한 번 더 중간 체크를 좀 해줄 수 있는 곳인지.
네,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아까 알려준 과정을 내가 잘 하고 있는 건지.
네, 그건
그래서 아마 뉘앙스만 들어도 아마 어느 정도 눈치들은 채실 수 있으니까.
네, 눈, 네, 어느 정도 할 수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또 이런 것도 있죠. 타석이 몇 타석인가요?
어, 그렇죠.
또 중요하죠.
아, 규모.
실내 연습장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타석이 적게 되어 있어요.
네. 그렇죠. 건물 안에 있다 보니.
건물 안에 있다 보니까.
네.
그러면 딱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자, 골프 연습장이라고 <laughs> 했는데 우리 집 타석은 여섯 타석이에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저녁에, 저녁이나 몰리는 시간이 있거든요.
네.
그러면 여섯 타석짜리라면 아무래도 대기라는 게 존재할 수가 있을 거예요.
음. 그렇죠. 근데 이게 대기라는 거는 이렇게 되잖아.
네.
평일에 다 똑같은 시간에 퇴근하고 다 똑같은 시간에 연습장 아무래도 방문할 확률이 높죠.
네. 네, 똑같죠.
예, 높은 편이죠.
높죠. 그랬을 때 아무래도 아, 그쪽에 타석이 한 어느 정도인지 좀 물어보고, 어, 대기가 뭐 얼마나 있으신지, 뭐 있는지, 상황이 그런 상황이 좀 맞나요?
예. 그렇죠.
라고 물어보면 대충 뭐, 예, 매일 기다리지만, 뭐, 매일 기다립니다.
<laughs> 아.
이러면, 아이고, 여긴 좀 운동하기가 빡세구나. 이런 걸 좀 가늠할 수가 있겠죠.
예, 이것도 그러니까 약간은 그 반대의 얘기도 생길 수 있어요.
네, 네,
어찌 보면은 왜 예를 들어 그곳에 상주에 계시는 프로님께서 레슨을 잘해주셔서 회원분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몰리는 걸 수도 있고, 혹은 약간은 그 열악한 환경이나 그런 거에 반짝하고 몰리는 걸 수도 있으니까 저, 아, 이렇게 좀 디테일한 부분은 전화 상담 포함 혹은 뭐 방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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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방문해도, 네, 방문해도 좋은 거고요.
네, 그렇죠. 그러면 싹 눈치를 챌 수 있으니까.
네. 그 다음에 뭐 기본적으로 또 뭐 준비할 건 뭔가요?
그렇죠.
네, 뭘 준비해야 될까요? 기본적으로 골프 연습장에는 여러분들이 골프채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골프 클럽들이 굳이 사지 않아도 돼요. 다 연습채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뭐 칠 번 아이언이든 드라이버든 다 준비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가시면 되는데요. 그래도 특별히 뭘 준비할 게 있나요? 라고 물어보면 뭐 골프 장갑을 준비하시라는 것도 있고요. 어떤 곳에는 뭐 등록 기념으로 뭐 장갑 정도는 뭐 기본으로 주는데, 네, 주는데
그렇죠. 예. 입문자용, 그죠. 다 준다고는 말 못하지만, 대부분, <laughs>
뭐 다 주셔야지 뭐. 만약에 안 주시는 저기 그 연습장 사장님 계시면 좀 주세요.
어떻게. 아, 아, 어, 주신다는 얘기 나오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네, 네, 네. 좀, 좀 이렇게 줘야 뭐 이거 뭐 장갑 따로 사고 그 좀 주시면 좋죠.
네.
또 연습장 사장님이 들으면 되게 싫어하네요, 요 멘트는.
그렇죠. <laughs> 예.
<laughs> 그래서 좀 주실, 주실 거라 믿고요. 뭐 그러면 특별한 게 준비할 게 없습니다. 뭐 운동화 그냥 신고 가면 되고요.
그렇죠. 아, 예, 그렇죠. 이제 피해야 될 거는 굽이 있는 구두 종류만 피하시면 되고, 아직 골프 할 때는 그 약간 골프화라는 게 있는데, 처음 입문하실 때 골프화 역시나 들어가는 돈이다 보니까 처음부터 구매하시는 것보다는요, 처음에는 이렇게 막, 막 요동치지 않는 작은 동작을 좀 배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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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그냥 굽이 없는 우리가 평소에 신는 운동화 정도만 가지고 한두 달 해보다가 분명히 이어갈 거다.
네.
그러면 뭐 주저없이 골프화를 뭐 생각하는 금액 안에서 구매하시면 되죠.
네.
골프화는 좀 나중에.
나중에 해줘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그렇죠. 네, 처음에는 운동화로 시작.
그러니까 뭐 요렇게 요런 정도 기본 정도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실외 연습장 경우 같은 또 별도로 연습장 이용료 비용과 레슨비가 분리되어 있으니까 그 이용료와 레슨비를 이제 명확하게 또 몇 분 레슨이고 얼마인가요?
어, 그렇죠, 그렇죠. 아, 네, 어, 또 그 차이가 또 하나 있네요.
그러니까 좀 물어보시면 또 좋겠죠.
실외 연습장은 그 딱 연습장 이용 정해진 시간이 이렇게 딱 좀 칼과 같이 타이머로 정해진 경우가 좀 많은 편이에요.
네. 네.
아주 간혹 공 개수제로 금액을 측정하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은 그 시간제, 내가 이렇게 뭐 하면 하루에 몇 분을 이용할 수 있어가 굉장히 명확하고, 실내 연습장은 조금은 조금은 그 좀 여유 있죠.
네. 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붐비지 않는 시간일 경우는 조금 더 써도 괜찮다.
네. 네.
뭐 요 정도 차이가 또 좀 있네요.
네, 그렇죠. 지금 말씀한, 말씀한 것처럼 실내 연습장은 하루에 몇 분 이용할 수 있나요?
네.
라는 것도 함께 물어봐 주시면 좋겠죠. 스크린 타석도 마찬가지예요.
네, 맞아요.
스크린 타석을 구비하고 있는 실내 연습장도 하루에 뭐 한 분이 세 시간 할 수 있는 건 <laughs> 사실 조금 이제 현실적으로 맞지가 않아서 만약에 있는 그런 연습장이면 그것도 함께 물어봐 주시면 좋습니다.
그렇죠. 네.
자, 뭐 이 정도겠죠. 저희가 뭐 나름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네.
뭐 요렇고요. 또 뭐 우리가 특별히 또 연습장 등록할 때 뭐 물어봐야 될 거, 준비해야 될 거, 뭐 고민해야 될 거 있나요? 또 뭘 또 뭘 또 궁금해 하실까요?
아, 음, 아니 뭐 요 정도 선이 아주 기본적으로 접근하기 좋은 뭐 아주 그냥 입문자용 이게 매뉴얼 <laughs> 가이드 정도 되고요.
네. 네.
혹시 여기에 이제 이 영상을 보시고 댓글을 다시면 되죠.
네, 이 영상 보시고 또 물어, 모르시면 제가 또 거기다가 댓글을 또 쭉, 예.
네. 그렇죠. 저희가 댓글을 달아드릴 수도 있고, 아니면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 선배님들 중에 입문자를 위해서 간혹 되게 특별한 경우를 댓글에다가 내 사례를 쓰, 예, 어, 그런 것도 좋은 방법이고, 저희가 뭐 여-, 올린 영상을 이제 모니터링을 하니까, 예, 댓글을 또 저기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것도, 네. 네, 네. 달아주시면 또 상세히 또 답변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제 곧, 곧 이제 시즌이다 보니까 또 시즌 아니어도 막 뭐 사실 뭐 계절이 필요 없죠. 왜냐면 이렇게 대중화가 스크린 골프가 막 있고 이러다 보니까 어떠한 시즌이라고 있는 건 이제 아니어진 것 같아요, 골프가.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골프 여러분들이 시작하신다면 요 영상을 이제 보시고 좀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고요. 주변에서 귀찮게 자꾸 물어보시면 이 영상을 슬쩍 던져줘서 자, 그만 좀 물어봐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